본문 말씀 열왕기상 2장 13절 한 절 말씀 보겠습니다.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솔로몬의 모친 밧세바에게 나온지라. 밧세바가 이르되 내 화평한 목적으로 왔느냐? 대답하되 화평한 목적이니이다. 아멘. 열왕기상 2장 13절 말씀 가지고 존재의 목적이 무엇인가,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사람들이 환경과 상관없이 마음의 병으로 인해 사는 게 재미없어 살고 싶지 않다고 푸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살고 싶지 않아요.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인간은 살아있거나 죽어있거나 둘 중에 한 상태에 있습니다. 생전에 다른 일은 다 경험해 본다 해도 죽음만은 경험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돌파구가 없다고 생각할 때에 자신의 삶의 방식을 비상구로 나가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죽음은 저 멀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항상 공존하고 있는 삶의 또 다른 이면일 뿐입니다. 인간은 죽은 모습을 통해 삶의 가치를 알게 되며 사람들과의 관계가 얼마나 축복된 일인가를 알게 됩니다. 이렇게 죽은 모습을 통해 자신이 반성하고 진정한 삶을 알아감으로 자기 존재의 가치를 알게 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죽음의 날이 가까울 때에 이제까지의 삶을 통해 자신의 모든 것이 평가됩니다. 우리가 생존하고 있는 동안에는 분명한 목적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생의 목적이 없을 때에 사람들은 쾌락에 빠지게 됩니다. 또한 소유에 집착하면서 끊임없이 욕망을 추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남는 것은 아쉬움과 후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는 게 재미없고 힘들다고 말합니다. 종교 유무를 떠나서 진정으로 지혜롭 사람은 인생을 조금이라도 안다는 사람은 물질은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물질이 자신을 소유하고 있음을 알고 지금 조금 모자르고 손해보더라도 죽을 때 그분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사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은 연습이 있을 수 없습니다. 소중한 시간들을 우리는 지금 어떻게 맞이하고 있습니까?
삶의 목적은 우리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세 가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또한 과연 나는 중요한 문제인가? 라는 가치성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살아서 나의 위치는 무엇인가? 라는 영향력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는 왜 존재하는가? 이러한 삶의 목적에 대한 고민은 수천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을 혼란시켜 왔습니다. 물론 오늘도 수많은 책들과 강연들은 그 문제에 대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즉 삶의 목적을 알려주기보다는 살아가는데 필요한 인생의 목표를 발견하게 합니다. 또한 목표를 이루기 위한 방법만을 설명해 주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삶의 목적에 대해 대중심리학에서는 자기 성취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종교에서는 도덕을 지키는 일이라고 하지만 결국 이것들조차도 이기심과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것밖에 안 됩니다. 모든 발명품에도 발명자의 분명한 목적과 의도가 있습니다. 인간은 우연한 산물이 아닙니다. 철저한 하나님의 의도 속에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을 통해서만 존재 이유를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주를 만드시기 전부터 우리를 마음에 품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살아간다면 유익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삶의 의미가 부여되어 삶은 단순해지고 해야 할 일을 쉽게 결정함으로 스트레스를 적게 받고 초점에 맞춘 삶을 살게 됩니다. 결국 영원을 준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개인의 성취감이나 마음의 편안과 행복감 이상의 것입니다. 또한 가족과 직업, 그리고 우리의 가장 큰 꿈보다 훨씬 더 큰 것입니다.
그럼 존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기쁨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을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가족과 이웃, 그리고 신의 유익을 위해, 곧 그들의 기쁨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기쁨은 가족이라는 의식을 통해 현실화될 수 있습니다. 의식에는 먼저 진실이 요구됩니다. 가면을 쓰고 있는 현대인에게는 진실을 통해서만 참된 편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만 평화로운 공동체가 아니라 서로의 모자란 부분을 살펴주고 잘못된 것을 고쳐줄 수 있는 진실한 관계가 참된 기쁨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의식에는 겸손이 있습니다. 겸손은 자신이 남보다 낮아지는 것이 아니라 자신보다 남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입니다. 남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으로 섬길 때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필요한 것은 그러한 과정을 통해 부족한 부분들이 온전해지고 연약한 것들이 성숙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섬김에 있습니다. 사람마다 재능도 다르고 성격도 다릅니다. 다양성 속에 일치가 되기 위해서는 나와 다른 것을 인정하고 섬김으로 협력해야 가능합니다. 인생의 목적은 군림이 아니라 섬김을 통해 삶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그 섬김이 바로 종의 모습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종의 마음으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은 섬김을 통해서만 변화됩니다. 섬김을 통해 사랑을 경험할 때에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섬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또한 인생의 목적은 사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세상을 위해 일하시지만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사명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동안 꼭 해야 할 일, 장차 마지막 때 그가 오심으로 우리 인생의 성적이 될 일이 곧 사명입니다.
우리 때문에 기뻐하고 우리를 통해 열매 맺게 하고 우리로 인하여 구원받게 하는 일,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사람은 사명을 망각할 때 방황하지만 사명에 사로잡혀 있을 때 가장 강한 사람이 되어 유혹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일입니다. 곧 이웃과 우리들에게 기쁨을 주는 자로 섬기는 자의 삶을 새롭게 결단해야 합니다. 마지막 그날까지 내 관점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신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넉넉하고 건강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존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이유를 알고 싶다면 모든 생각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에 의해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레미야 17장 7절로 8절 말씀 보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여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겨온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문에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여, 우리는 진정한 삶의 목적을 발견하기 위해 우리의 시작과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